반갑습니다. 저희 회사는 작년 2021년 3월 달에 창업을 했습니다. 창업을 하면서 한국해양환경기술원에서 에코스타트업에 선정이 됐고, 또 에코스타트업에 선정이 돼서 사업화를 하여 우수 기업으로 평가를 받았습니다. 저희 기업은 저 또한 직원들 또한 생태와 환경을 전공한 사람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경남에서 무엇을 할까 고민한 끝에 굴패각을 어떻게 하면 상용화시켜서 이왕이면은 제품화를 저렴한 생산 단가로 인해서 제품을 개발하고자 참여하게 됐습니다. 저희 회사 이제 목차로서는 회사 일반 현황과 개발 제품 현황, 시설 및 운영 비용, 자금 운영 계획 및 수익 분석, 사업 추진 전략 이렇게 나눠지겠습니다. 2021년 2월 25일 날 저희가 이제 개업을 했습니다. 사업화되고 2021년 12월 10일까지 이제 한국해양산업기술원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에코스타트업 지원사업 우수과제로 선정이 됐습니다. 그 전에 저희가 기술적인 특허를 3개, 디자인 특허를 5개를 지금 출원 중에 있습니다. 그게 빠른 거는 올 9월 달에 특허에 대해서 상용화가 이루어지겠습니다. 굴패각 자원화, 굴패각 설비, 건축자재 해양 관련 제품. 저희는 기존의 소성 가공이나 건식 가공에서 탈피하여 습식 가공을 선택하여 저희를 제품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패각 자원화 연구 개발, 자원화의 원료, 벽돌, 화장품 원료, 그 다음에 자원화의 설비 개발 설치, 원료 생산 설비, 건축자재 생산 설비, 내외장, 건축 해양 관련, 모래 유실 방지턱, 수처리 정화 필터 등을 개발하고 있으며 지금 특허에 출원 중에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굴팩의 자원의 원료입니다. 원료에서 염분 제거가 필수적인데 원료의 염분을 어떻게 제거를 하느냐는 저희는 요 기술을 알기 위해서 또 개발하기 위해서는 4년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시험 평가는 아시다시피 14메스에서 7메스까지 있는데 0.002에서 0.009까지 염분을 제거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굴패각 원료 타일, 벽돌 원료, 액상 소석회, 화장품 원료. 보시면은 요거는 좀 화장품 원료나 좀 도료 원료로 좀 제품이 개발된 상태입니다. 여러분들 저 네 가지 원료는 보통 저 시멘트, 벽돌, 모래 유실 방지턱이 이제 재료의 원료로 사용하는 거 있고, 그 다음에 밑에 가운데 부분이 손으로 이렇게 만져 있는 거는 액상 소석회 원료입니다. 요거는 저 건축 자재입니다. 저게 이제 건축용 내장 블럭인데 A 제품, B 제품, C 제품, 타일까지 개발한 상태고, 오른쪽에 홀이 있는 파져 있는 제품이랑 벽돌 모양에 턱이 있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거는 이제 내장재라서 여러분들 나중에 뒤에서 보시겠지만 사용 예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건축용 블록, 벽면의 선반이 자유롭게 시공이 가능하며 내부 공간 확충. 오른쪽 블록은 여러분들이 지금 외장재를 내장재를 설치를 하다 보면 목재를 설치를 하고 그 다음에 석고보드를 치고 합판을 칩니다. 그 부분이 실제는 필요한 공간이 안쪽으로 3cm 정도가 넓어지거든요. 필요 없는 공간이 소모되는 것을 안쪽으로 기존의 목재가 접합이 쉽게 하기 위해서 개발된 제품입니다. 그런데 왼쪽에 홈이 되어 있는 제품은 기존에 있는 집성 합판이 어느 것이나 집어넣으면 자유롭게 선반이나 탁자가 용이하게 할 수 있게 개발한 제품입니다. 이것은 굴패각 자원화 제품의 수질 정화 필터입니다. 지류천에 강에서 바다로 유입되는 지류천에 미세 플라스틱이나 미세 먼지를 수집하는 필터입니다. 필터인데 이 필터가 나중에는 포집한 상태에서 건조를 하고 분쇄를 하면은 비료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저희가 염분을 빼기 위해서 개발한 제품입니다. 굴패각 와류 세척기나 염분 제거 및 불순물 분리. 굴패각에 가지고 있는 비중이 높은 거랑 비중이 낮은 거를 분리가 가능하며 또한 굴 껍질을 가지고 묶여 있는 코팅사가 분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비중이 낮은 거는 다시 재활용이 가능하고 비중이 높은 제품 원료는 벽돌용으로 사용합니다.
요거는 저 기술 특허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원심력 세척기기의 패각 이용 건축자재 제조 방법, 그다음에 굴패각의 세척 장치 이렇게 세 가지고요. 그다음에 요거는 저 디자인 특허입니다. 보시면은 벽돌서부터 연안 지방의 바다에 연안 지방에 사용하는 인공 오초까지 굴패각을 이용해서 만든 제품들입니다. 저희가 시설을 운영하고 시설을 공장을 생산 라인을 하다 보니까 되도록이면은 바닷가 근처에 공장을 설치를 하기 위해서 물색한 2년 동안 물색한 중에 최적지로 동해면 용정리를 좀 물색을 하고 있고 또 공장을 시설 가공을 하려고 준비 단계에 있습니다. 토지 비용, 평당, 그 다음에 건축 비용, 건축 면적 저희가 300평을 기준해서 1차적인 부분이 내용이 있는데 지금 9억 350만 원이 들어가 있을 겁니다. 기계장치, 분리, 세척, 건조, 침전, 물 정화시설, 전기시설까지 해서 4억 1천입니다. 지게차, 소형 payloader, 트레더는 지게차 같은 거는 소형 payloader는 저희가 자본이 없다 보니까 중고를 <laughs> 구입해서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 단 트럭은 지입식을 저희가 사용을 합니다. 그래도 5천만 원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 인건비 6개월에서 12개월, 2024년까지 고용 창출했을 때 2,100만 원씩 월 들어가는 걸 산출을 하였고, 월 운영비도 연간 1억 정도가 사용하는 걸 돼 있습니다. 자금 운영은 저희가 원료, 사료 및 비료, 수질 정화 필터를 통해서 연간 최대는 5만 톤, 50만 톤, 그 다음에 최대는 집게, 그 다음에서 아트벽돌, 자재 원료, 사료, 비료, 정화 필터일 때 2023년도까지 합칠 때 34억 정도가 수익이 창출되는 걸로 저희가 측정을 해놨습니다. 수익 분석에는 아트벽돌 500톤, 건축 원료 500톤, 사료 비료 및 500톤, 수질 정화 필터 500톤. 2020년도, 2004년도 수익 분석을 했을 때 2020년도에는 마이너스가 성장이 되는 것은 공장을 짓기 위해서 들어오는 자금력보다 시설 비용이 더 들어갑니다. 그래서 마이너스가 돼 있고 2023년도에는 54억, 2024년도에는 59억 정도가 수익이 총 생산이 잡혀 있습니다.
저희가 2000년대에 2022년도에 지금 추진하고 있는 것은 공장 부지도 다 선정은 돼 있어요. 단 기계 설치랑 시설 비용이 어느 정도까지 인프라 구성이 돼가지고 어느 정도까지 올라가는지 정확한 데이터를 지금 뽑는 중에 있습니다. 영업망은 지금 저희가 지금 관련 저희 회사가 창원에 있습니다. 창원에 있는데 창원에서 연간 나오는 게 굴패각이 2,500에서 3,000톤이 생산이 돼요. 그거는 지자체를 통해서 원료 수급을 하고 자체 생산을 다 하기로 MOA를 맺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통영시에 지원 사업이 있는데 지원 사업의 일부분을 저희가 기술 지원 사업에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품 생산 영업망 구축, 생산 라인 구축을 지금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공장 부지는 돼 있는데 생산 라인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구축을 하냐, 그게 지금 관건입니다. 자금 조달을 계획은 은행 대출, 투자, 정부 지원금, 자부담. 자부담에서는 주식이 1억 3,800, 정부 지원금은 성장기금을 해서 3억, 투자기금은 10억입니다. 그 다음에 은행 대출은 부지의 담보를 통해서 1억 7천 정도가 소외가 돼서 총 16억 1,300만 원이 예상이 지출이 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